대학교 수시 3등급이 마지노선인가요? 대기업 취업 몇 살까지가 마지노선인가요? 이렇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한 이 단어의 의미가 최후의 방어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라고들 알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마지노선의 의미는 정작 필요할 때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경우를 의미하는 단어가 되어야 하는 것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노선은 프랑스가 독일과의 전쟁을 염두에 두고 1927년부터 1936년까지 독일과의 국경에 설치한 대형 요새입니다. 프랑스의 원래 계획은 스위스에서 북해까지 750km의 방어 요새를 건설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원래 예정선의 중간이라 할 수 있는 룩셈부르크에서 건설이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해도 프랑스와 독일이 직접 맞닿은 국경 일대로 350km나 되는 방어 요새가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중간 정도에서 마지노선 건설이 중단되었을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벨기에의 반감을 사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 같은 편이었던 프랑스와 벨기에 사이의 국경에 굳이 요새를 건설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프랑스는 벨기에한테 너랑 나랑은 친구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던 거였죠. 하지만 정작 벨기에는 제2차 세계대전 때 중립을 지켰지만 말이죠. 두 번째 이유는 북해까지 400km나 더 건설해야 했는데 독일의 히틀러가 전쟁 준비한다고 설쳐대고 있는 마당에 1939년까지 건설을 완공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거진 10년 동안 350km의 방어 요새를 구축했으니 그럴만도 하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바로 돈이었죠. 당시 대공황 여파로 경제사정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프랑스는 건설비로 160억 프랑이 들었던 터라 돈이 없었습니다. 전투기하고 탱크 만들 돈까지 마지노선 건설에 때려 박았으니 말이죠. 프랑스가 마지노선 건설에 전쟁 비용을 몰빵하지 않고 공군력이나 육군 전력을 더 키웠으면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프랑스는 왜 마지노선이란 거대한 방어 요새를 만들었을까요? 제1차 세계대전 당시 프랑스 병사들은 참호에서 뛰어나가 돌격을 하였는데 적 기관총에 의해 무참히 죽어나갔습니다. 공격을 하면 적 기관총에 의해 막대한 피해를 입다 보니 프랑스 군사사상은 독일군이 미친듯이 공격을 해와도 이를 막아낼 수만 있다면 결국 승리한다는 방어제일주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지노선이란 방어 요새를 건설하기 시작하였고 이를 제의한 프랑스의 육군 장관 앙드레 마지노의 이름을 따서 마지노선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마지노선이 얼마나 대단한 방어 요새냐면 독립적으로 작전을 펼칠 수 있는 142개의 요새와 352개의 포대, 그리고 500여 개가 넘는 벙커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한 일화로 히틀러가 프랑스를 침공하라고 9차례나 독일 군부에게 지시했는데 독일 군부는 마지노선 때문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침공을 미룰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어벤져스급 방어선이 왜 뚫렸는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하지만 정확히는 마지노선은 뚫린 적이 없습니다. 독일 군부에서도 마지노선은 뚫기가 어렵다고 판단하여 마지노선의 북쪽 끝인 아르덴 고원지대로 대규모 탱크를 통과시켜 연합군의 주력을 일거에 일망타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군이 털리고 있는 와중 포위망 밖에 있던 마지노선의 병사들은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정된 방어 요새이다 보니 이곳을 버리고 나가 아군을 도울 수가 없었고, 중요한 건 독일군이 마지노선 앞에 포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프랑스 수도 파리가 함락되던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못한 채 뒤에서 나타난 독일군에게 의미 없는 저항을 몇 번 하다가 항복합니다. 그런데 프랑스는 왜 독일군이 아르덴 숲을 통과해 쳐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을까요? 프랑스가 바보여서? 제가 봤을 땐 독일군이 좀 더 똑똑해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당연히 프랑스군도 독일이 아르덴 숲으로 공격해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 지역을 조사했는데, 아르덴 숲은 밀림처럼 나무가 빽빽하게 나서 독일의 대규모 기갑 부대가 진군할 수 없을 거라는 데에 프랑스 군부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설사 아르덴 숲으로 독일군이 공격해오더라도 시간이 상당히 걸리기 때문에 그 틈을 타 프랑스도 전쟁 준비를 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이 아르덴 숲을 통과하는 데 걸린 시간은 일주일이 채 안됩니다. 이렇게 독일의 허를 찌르는 공격에 프랑스는 약 한 달 만에 패배하였고 마지노선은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해서 마지노선은 정작 필요할 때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로 의미하는 단어가 맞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